응.
이 지금부터 찍히네, 씨.
응.
<laughs> 잘 찍어야 돼. 예쁘게. 뿌리가 이거 장난 아니네.
응.
엄청 오래 묵었네. 우리 와이프 먹은 것보다 더 묵은 것 같아.
자, 이쪽으로. 어, 당연하지.
그죠? 예, 오래돼 보여.
자, 이거는 지금
아, 뿌리, 나 뿌리를 잘라야 되구나, 가위로.
저리 가고, 지금,
어? 작은 거 잘라져 버렸어요.
아니, 이쪽 제가 있어.
아, 작은 거 하나 있었잖아요. 작은 거 잘라져 버렸다.
작은 건 여기 있어, 여기.
잘라졌잖아요.
응, 작은 거 잘라졌네.
아, 봐봐요.
작은 거, 작은 것도 이렇게 됐어. 봐봐. 작은 게 또 내두가 어마어마하잖아.
오, 씨, 아깝다.
아, 조용히 하라니까.
그니까. <laughs> 작은 것도 지금 꽤 오래됐네, 보니까. 캐봐야 하네, 작은 것도. 그 작은 거죠?
작은 거 먹어.
그니까, 보약이야, 이거.
응.
어? 뭐야, 여기 잘린 거 맞나?
응. 봐봐.
예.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예, 예, 예.
이야, 좋네. 이거 삼, 너무 좋다.
그니까요.
최근에 보기 드문 거네.
그니까요, 지금, <laughs> 몇, 몇 번, 세 번, 네 번 와가지고, 지금, 그니까, 꽤 크죠?
이거 봐봐. 이 내두 봐봐, 내두. 내두가 무려 이십 년이 넘었어.
와, 진짜.
이십 년이 넘은 좋은 삼이에.
그니까요. 이거는 제 약이네.
이렇게,
야, 형님 말이 딱 맞았어요. 오늘 무조건 한다 해야 돼.
응.
<laughs> 무조건 했네. 저 말이 진짜 씨가 된다더니 딱 됐네, 오늘은.
와,
야, 뿌리도 아주 좋다.
지금 하나도 지금, 지금 문제가 안 일으키고, 와, 이거 정말.
손자? 와, 뿌리 엄청 길다.
와, 이거 봐, 내두, 내두를 직접 쭉 들어가 봐.
예. 뭐야, 씨, 보리 왔다?
응.
오, 진짜 내두가 엄청 길나, 기네.
이야,
엄청 오래 묵어 보여.
이 정도면은 이십 년이 넘었어.
최하 이십 년이네, 그죠? 그래요?
거의 삼십 년근이야.
와,
이야, 이거 봐봐.
삼십 년 된 듯, 예.
길이도, 길이도 지금 전체적으로 길이도 너무 좋고.
그러네, 기네. 예.
이야,
이게 진짜 보약이네.
이거는, 이거는 가격으로도 이게 거의 천만 원이 효과하는 거야.
예. 그래요?
그럼
와, 대박.
대박이야, 대박.
이거 산딸을, 딸 여기 이렇게 떨어진 거, 요거는 이렇게 해서 묻어둡시다.
어, 떨어졌다. 예. 예. 예, 그래요.
여기다 이렇게 묻어,
그 자리에, 자리 좋은 자리니까 다시 묻어놔야지.
묻어주고, 요거는 이렇게 해서 원상복귀, 이렇게 해서 원상복귀를 하는 거고, 요거를 잘 보고,
예. 예. 산뜨덕이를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형님.
아, 이거는 우선 어때요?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이 길이도,
진짜 이런 걸 직접 눈으로 본 거 처음이네, 그래도.
음,
야.
딸은 떨어졌습니다만,
오늘 이거 가방 내리고 여기 한번 뒤질까, 형님?
어, 저쪽이 더 뒤져야죠.
아니, 여기를 싹 뒤져보자고요.
음, 자, 그러면, 자, 이걸로 아웃.
이 주변을. 땅도 좋고, 좋아.